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불고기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이 하다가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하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 물감은 브라운색과 브라운 레드 색상 필요하고요. 피망 토핑, 버섯 토핑, 그리고 당근 토핑과 감자 토핑과 그릇, 그 다음에 뜯어 쓰는 고기 토핑, 그리고 이건 레진이랑 제가 미리 섞어놨어요. 그리고 레진 필요하고요. 단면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딨냐? 이쑤시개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일단 주제랑 경화제를 브라운 레드 색상 조금 섞어서 이렇게 표현해주고요. 실제로 보면 약간 빨간빛이 돌아요. 실제로 화면상으로도 그런데 이제 여기서 빨간빛을 제거해줄 브라운 색상을 조금 이쑤시개에 묻힌 뒤 섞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잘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색깔은 정말 잘 못 맞춘 것 같아요. 브라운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지금 완전 너무 빨강이어가지고 좀 더 섞어주었고요. 이 정도면 됐나? 불고기가 무슨 색이었더라? 이런 색인가? 이렇게 섞어줍니다. 약간 레드빛 도는데? 피 같다. 조금 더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됐다. 제가 산 물감에는 갈색 있는데 너무 연해가지고 기존에 쓰던 물감이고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아까 준비물이었던 단면들 준비해서 얘는 사실 황도 토핑인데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단면도 완전 잘 잘린다. 얘로 사용하는 거고요. 당근 토핑 있으신 분들은 당근 토핑 사용하셔도 돼요. 전 없어서 한 거니까. 요 정도? 당근 토핑은 소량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해주신 뒤 여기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이제 또 얘 감자 토핑을, 단면도가 되게 날카로운가 봐요. 되게 잘 잘린다. 얘도 사용을 해야겠다. 잘 보이시나요? 이거 칼로 자를 걸 대비해 커팅 매트를 깔았는데 됐다. 근데 불고기 감자 들어가나? 양파 들어가지 않나? 아닌가? 아닌 건가? 일단 이렇게 섞어, 아니 뭐랬니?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게 들어가나 근데? 불고기? 이 정도만? 저 정도만 넣을게요. 얘네들은 쓰레기통으로.
고고싱.
하나만 더 이렇게 넣고 얘네들을 단면도 좀 정리 좀 하고 이렇게 섞어주고요. 아, 근데 뭔가 망할 것 같은 건 이게 왜인 거지? 해주신 후에 너 어디 갔냐? 이렇게 다 뜯어 쓰는 고기 토핑 중 가장 어울리는 색상을 준비를 해서 핀셋으로 이렇게 찝어가면서 고기를 준비해주세요. 네, 아까 말한 피망과 양송이를 넣고 레진과 섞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진짜였으면 되게 맛있겠다. 먹고 싶어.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항상 안 올려요. 잡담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거 달릴 것 같아가지고 악플. 그래서 안 올리는데 이제부터는 잡담 좀 줄이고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해서 한 곳으로 모아주세요. 그리고 얘는 잠시, 잠시 보류하고 얘부터. 맛있겠다. 갑자기 불고기가 땡기는 이유는 뭐지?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아까 남은 레진을 이렇게, 엄마! 손에 묻었어. 아, my god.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을 해줍니다. 응, 먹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불고기가 완성이 됩니다. 진짜 불고기 먹고 싶다. 엄마. 그리고 제가 소개할 게 있는데요. 네, 아까 전에 만든 건데 신청 들어와서 만들었는데 아직 안 올린 거? 핫케이크. 버터 표현지 하려다 지금 버터 표현지가 티가 하나도 안 나길래, 네, 티가 하나도 안 나길래 그냥 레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이거 망고 빙수. 이런 식으로 빙수에, 엄마! 빙수 밑에 얼음 사각사각 얼음 다 표현했고 위에 빙수 망고 토핑 이렇게 올려서 했습니다. 오늘은 3개나 만들었는데 영상 다 찍었지만 정작 올리는 건 하나일 것 같아요. 야, 얘네 둘은 아까 보여드린 거는 신청 오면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이상으로 불고기만들기 마칠게요.